그 영등산에 다 있어요, 해변가. 근데 여기는 이제 인가 뽕할머니라는데 여기가 호동마을이었어요. 호랑이가 자꾸 출현하는데 그래서 호랑이 있는 거예요. 그게 100년 MBC에서 조사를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육지에서 헤엄쳐 갔는데 그 조사인데 진도에가 호랑이가 나왔어요. 우리나라 큰 역이 야이 호랭이 잡아갈 놈이에요. 야, 이 개새끼야, 그것이 아니라 호랭이 물어간 놈이 제일 큰 놈. 왜? 그 집은 너하고는 너희 호랭이 물어간 놈하고는 너는 내대로. 그러니까 가장 큰 놈. 듣기는 별로 안 듣기가 제일 큰 놈. 그래서 호사를 안 해요. 그래서 호사를 안 해요. 그래서 이제 호랑이 출현하니까 손동지라는 사람이 제주도로 유배를 가다가 뗏목을 지어서 이제 여기 기착했는데 호랑이가 출현해서 막 혼비백산 사람들이 하니까 어떻게 할까 했는데 했어요. 그런데 이제 뗏목을 지어가지고 이 가깝잖아요, 앞에. 그럼 이주를 시켰더니 한 명이 안 나와요. 그 새끼들 아니, 뭐야, 나만 때문에 다 갔고 언제 가보는 거야.
오, 그거 되게 좋네.
아주 이름을 써서 금오도, 모도.
유튜브 서울에서 찍어주는 여기서.
응.